안녕하세요. 히트메이커
미니사랑입니다.
오늘은 초코칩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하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황, 약간 황토색의 점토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미리 해놨는데 이런 색깔을 늘려놨어요. 네, 그리고 이쑤시개가 필요한데요. 꼬챙이 같은 것처럼 저희 것도 괜찮습니다. 다음 준비물은요. 그 죄송합니다. 네, 다음 준비물은요. 저희가 그 파스텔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고 다음에 그릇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담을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 초코칩은 그냥 담을 그릇이 없이 해도 되니까 꼭 준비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황토 색깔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요. 진짜 정말 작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백 원 사이즈보다 더 작게, 십 원, 십 원보다 더 작게 할 건데요. 얘를 동글동글하게 해주시고요.
살짝 눌러주세요.
살짝 눌러주시고요. 다음, 그 아까 전에 그 이거 꼬챙이로, 이쑤시개로 이 초코칩, 그 초콜릿 들어갈 자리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난 스타일은 자기가 마음대로.
네, 그런 방식으로 해서 여러 개 만드시면 되고요. 네, 좀 큰 것도 만드셔도 되고 더 작은 거 만들으셔도 되는데요. 저희가 아주 작은 걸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정말 작게 이만큼 떼었고요. 이만하게 만들 건데요. 여기다가 살짝 눌러주시고 아까와 똑같이 방식으로 콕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안에 초코칩이 들어가는 거는 칼질로 이렇게 아까 전에 하는 것처럼 하는 거니까 여러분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점토를 다 써서 여러 개를 만들고 오겠습니다.
저희가 색깔을 미리 섞어놨는데요. 이런 색이에요.
그리고 쿠키즈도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포야.
초코칩 넣는 거 아니고요, 지금. 네. 이거 저희가 칠하, 칠하고 올게요. 네, 저희가요, 이거 하는 건 맘대로인데, 이 미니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가루만 이렇게 하셨고요. 저는 완전히 칠을 해버렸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이 아까 전에 살짝 말려놨던 네, 여기 초코를, 초코칩을 이제 잘라주세요. 정말 작게 작게 해주시고요. 네, 튀 소리가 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튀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이거 정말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작업이거든요. 저희가 시끄러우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방, 붙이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거 실수로 망쳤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아까 전에 했던 그 파스텔에다가 한번 묻혀서 일단 해볼게요. 제가 미니사랑님이 하시고 계시는데 일단 어, 저 일단 해볼, 해볼게요. 제가 지금 망쳐가지고 망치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제가 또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전에 거기다가 했는데 좀 이렇게 묻혀 이렇게 이렇게 본드를 해서 했는데 망쳐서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붙이시면 토핑이 돼요. 진짜 많은 토핑이. 네, 떼주시면 돼요. 네, 이런 방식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네, 쭉 보여드릴게요. 작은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혹시 망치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여섯 개를 했는데 두 개 망쳐서 네 개만 남았어요. 음,